안녕하세요. 쓸데없이 공부 많이 하는 언니들 쓸공언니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글로벌 경제 감각을 관리해드리는 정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경제 공부하는 최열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열정 씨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투자책을 소개해주는 시간이잖아요.
네.
지난 시간에 이제 열정 씨가 주식 투자 구루들의 책 엄청 사서 모으셨다고.
음. 음, 음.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마음의 부담을 이제 감수하고 <laughs> 이제 사 모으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먼저 무슨 책을 읽고 오셨을지 궁금한데요.
네. 네. 네.
자, 그럼 우리 열정 씨의 책 소개 시작해 볼까요?
네. 이제 책 소개 전에 오늘도 이제 제가 간단한 경제 기사 내용을 먼저 전해드리고 이제 소개를 좀 시작해 볼게요.
네.
지난주에 또 제가 열심히 읽고 있는 경제주간지를 보다가 데이터로 보는 세상이라는 섹션의 기사였는데 사기꾼 많고 손실나지만 주식 사랑 여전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하나 발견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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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번에도 이제 요즘 우리 주식시장에 불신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투자하기 힘든 시기다라는 기사를 전해드렸잖아요.
음. 음. 네. 네.
이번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투자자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겠다.
네. 네. 네.
열심히.
네.
그런 사람들이 많다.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네. 아니, 갑자기 이 얘기 들으니까 약간 주식시장이 옴므파탈 같다는 <laughs> 느낌?
<laughs> 네.
그렇게,
매력적이야. 빠져나올 수 없어.
그렇게 여자한테 상처를 줘도 또 잘 나갈 때 잘 나가거든. <laughs> 그러니까 또 사랑해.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네.
맞아요. 기사 내용 중에 이제 요즘 투자자들은 투자에 실패하는 요인이 사기꾼이나 이런 외부 요인보다는 투자자 본인의 잘못이다라고 여기는 경향이 강하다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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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
그 기사에 따르면 투자에 실패하는 세부적인 이유로 스스로 분석 능력이 부족하다, 공부가 부족하다 이런 의견도 있고 또 이제 국제 정세를 몰라서 그러니까 국제 정세 같은 시장 환경을 전반적으로 이해해야만 이제 주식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데 그걸 몰라서 내가 실패했다라는 원인 분석도 하더라고요.
예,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 기사를 읽고 느낀 게 이렇게 썩 좋은 시장은 아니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그치만 많은 분들이 이제 10년을 넘게 이어온 이 대유동성의 시기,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한 인플레이션을 겪으면서 투자가 필수구나라는 걸 정말로 많이들 느끼셨구나라는 점을 알 수 있었고, 또 이제 실패의 원인을 남 탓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공부를 더해서 투자에 성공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약간 감동적이라고 해야 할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동지애 같은 것도 좀 느끼고 <laughs> 그런 순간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쓸공 언니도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은 투자 동지들과 <laughs> 그들의 투자를 응원하면서 우리 이제 국제 정세 이런 거 많이 이야기 하잖아요.
네. 네.
세계 뉴스 보니까.
네, 네, 네.
그리고 경제 이론도 공부하고.
네, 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서 함께 공부하고 나누는 도움이 되는 방송으로 자리 잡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는 기회가 됐어요.
아, 맞아요. 진짜 그렇게 해드려야 되죠. 우리가 또, 우리도 발전하고, 쓸공님들도 함께 발전하고, 예.
<laughs> 그쵸. 예. 근데 이 진짜 이유를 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아. 공부가 부족해서면 공부를 같이 해드리고, 국제 정세를 모르겠다 하시면 세계 뉴스 전해드리고.
음, 그죠. 응, 맞아.
그러니까 딱 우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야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투자론에 대한 공부를 시작해 볼게요.
네. 좀 경제 공부 중에서도 참 투자 공부란 게 어렵기도 하면서 어려운 반면에 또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쵸.
그 시작을 여는 책, 어떤 책으로 골라오셨을지 궁금한데 어떤 책이에요?
예. 투자와 관련한 첫 번째 추천책은 바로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유명한 책 가져오셨네. <laughs> 음,
<laughs> 네. 이 앙드레 코스톨라니 이분이 20세기 증권계 그리고 이제 유럽 증권 시장의 큰 스승님이자 위대한 유산이다 라고 여겨지는 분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분은 이렇게 뭐랄까 스타일도 되게 특이하셔. 이렇게 코스염 기르시고, 예, 나비넥 타이 딱 하고 진짜 유러피안이란 게 확 느껴지는.
나비 넥타이. 맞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분이 1906년에 헝가리에서 태어나서 1999년 9월에 요 책을 쓰고 서문을 채 못 쓴 채 돌아가셨으니까 20세기를 꽉 채워 사신 분이에요.
음. 아이고,
근데 <laughs> 그리고 80년간의 증권 생활을 하셨대요.
그러네.
증권 시장에서.
와, 진짜 구루 중에 구루시네요.
그쵸.
자, 그럼 이 책이 이분의 투자 인생에서 제일 마지막에 쓰여진 유작이자 최후의 역작이 되겠네요.
그렇죠. 마지막 역작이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더 농익은 조언들 이 마구마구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네. 음, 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전반적으로 느낀 점이 90세를 넘긴 성공한 이제 할아버지가 쓰신 책이라서 여유와 위트가 넘쳐난다?
네, 네, 음,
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
네. 맞아요. 이분 그 말씀 중에 재밌는 말씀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아는 영국식 유머다, 유럽식 유머다 이렇게 하는 부분 있잖아요.
예. 맞아.
약간 비판적이면서 꼬아서 <laughs> 하는 그런 어투도 많았고, 그래서인지 이제 투자책인데도 전혀 어렵거나 딱딱하지 않고요.
예. sarcastic. 예, 맞아. 맞아.
이 투자 스승님의 철학과 팁들이 아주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했어요.
음, 어, 네.
이제 본격적으로 책의 내용을 살펴보면 책은 이제 크게 12개의 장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음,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 어떤 투자자가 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에 투자해야 하는지, 주가를 움직이는 단기, 중기, 장기 요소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주식을 선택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이제 주식시장에서 모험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주는 권고와 금기사항까지 다 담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막 이제 주식시장에 뛰어들려는 손자 같은 이제 젊은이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들에게 전하는 할아버지의 따뜻한 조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아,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laughs>
예. 자, 이 책의 제목이 참 인상 깊더라고요.
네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이게 이제 옴므파탈 다룰 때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치명적인 남자를 다룰 때 <laughs> 뜨겁게 사랑하되 차갑게 다뤄야 돼.
맞네.
너무 당김만 있으면 안 돼.
맞아. 밀기, 밀당.
<laughs> 밀당을 해야 돼. <laughs> 이게 맞는 말이네.
<gasps> 그러네요.
이게 주식 책임에도 이런 문학적인 표현을 하셨네요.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저도 이제 이 책을 제일 처음으로 선택한 이유가 제목도 큰 몫을 차지했거든요.
네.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제목이.
음,
그리고 이 코스톨라니 할아버지가 유럽 분이셔가지고 그런지 문학, 음악 이런 예술을 굉장히 사랑하시더라고요.
네. 맞아. 맞아. 와인도 사랑하셨대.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음식 먹는 거.
맞아. 미식가셨고.
굉장히 이제 제목도 내용도 딱딱하지 않고 위트와 문학적인 요소까지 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막 개인적으로 이런 투자자가 되고 싶다. 멋있잖아요. 막 돈만 아는 게 아니라, 그죠?
맞아요.
예.
이분은 이제 구두쇠가 되지 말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멋있다.
구두쇠도 이 돈을 쓰지 말아야 되는 강박에 얽매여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라서 돈만 많으면 뭐하냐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돈의 노예지, 뭐.
그래서 이분의 철학이 참 마음에 들기는 했었어요.
그러네요.
이게 사실 원문의 제목이 제가 뭔지는 안 찾아봤는데 이 책의 한국어 이 제목인 요 돈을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라는 거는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설명하고 있는 책의 내용에서 그대로 따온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읽어드리면 돈은 그것을 열정적으로 갈망하는 사람에게 향한다.
네.
그런 사람은 마술사의 조정을 받는 항아리 속의 뱀처럼 돈의 체면에 걸려있다.
네. 음.
<laughs> 하지만 그럴수록 돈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돈을 뜨겁게 사랑하되 차갑게 다뤄야 한다. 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음. 네.
개인적으로 저는 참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이성적인 태도를 갖춰라 라는 이런 조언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 이거는 이게 육아에도 적용되는 이야기인 것 같아. 그러니까 아이를 뜨겁게 사랑하되 너무 엄마가 뭘 다 해주고 너무 막 이끌어 나가려고 막 너무 가까이 자식의 바운더리를 인정하지 않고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헬리콥터맘처럼. 그러니까 이게 인간관계에도 다 포함되는 얘기네요.
이성적으로 좀 대해주고. 예. 맞아. 그러네. 이거 철학책이네, 이거.
돈만 빼면 되는 거야. 다 넣어도 돼. <laughs>
그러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저처럼 이렇게 돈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 돈의 매력에 푹 빠진 사람들한테 단기간에 백만장자가 되는 방법을 딱 3개를 책에서 소개하고 있어요.
음. 네.
뭔지 혹시 예상이 되세요?
아, 저는 좀 이렇게 들어본 얘기라 저는 일단 <laughs> 함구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쓸공님들한테 답을 공개해드리면, 우리 코스톨라니 선생님은 단기간에 백만장자가 되는 법 3가지로 부자와 결혼하는 것, 두 번째는 유망한 사업 아이템과 아이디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예. 음. 네. 음. 네. 음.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사실.
그쵸.
근데 실행이 참 어렵죠. <laughs>
일단 첫 번째는 자기 운명이기 때문에 이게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야. 뭐 우리나라 사람들 노력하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민족 아닙니까?
그쵸. 그치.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 지금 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만수르랑 결혼했어야 돼.
맞아, 맞아.
<laughs> 그지?
그러네요. 요거는 그럼 첫 번째 거는 패스하고 남는 게 이제 창업과 투자 요 두 가지거든요.
아, 어.
그러면 언니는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참고로 창업을 이제 시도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아우, 나는 창업 체질은 아니야.
<laughs>
<laughs> 창업 체질은 아니고 나는 이런 이게 크리에이터 같은 게 잘 맞고 저는 또 공부하는 거 좋아해서 아니더라고요.
아니야. 네.
그럼 결국 남은 건 투자인데 투자는 제가 뭐 꾸준히 해왔으니까 되려 노력을 기울인다면 투자 쪽에 더 기울이는 게 맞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아, 그쵸.
예.
그쵸.
네.
언니도 그렇고 저를 포함해서 이 책에 이제 좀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제 투자를 선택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투자를 선택을 했다고 하면 이왕 할 거 제대로 된 투자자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네.
예.
그러면 투자자에도 여러 종류가 있을 텐데, 코스톨라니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제대로 된 투자자라는 건 어떤 투자자인가요?
먼저 이제 제대로 되지 못한 그런 투자자부터 <laughs> 소개를 드리면
<laughs>
이제 책에서 이 코스톨라니 선생님이 자본주의를 고도로 발달된 사기라고도 얘기를 했어요.
예. 그치. 이 자본주의 시스템, 그 통화 자체가 없는 돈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그 사기지.
그러니까 이 위트 사기다 이거는.
<laughs> 재밌다.
그리고 이 증권거래소를 게임장이라고 묘사를 하거든요.
음. 이거는 나하고 맞으시네. 나 맨날 도박장이라 그러잖아. <laughs> 주식시장을.
그래요? <laughs> 맞아. 그래서 이 투자자의 한 종류가 이 단기 투자자인데 이 단기 투자자는 증권 게임장의 주식 노름꾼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투기꾼, 진짜.
투기꾼. 근데 책에 보면 본인도 젊은 시절에 이제 단기 투자를 포함해서 여러 방법의 투자를 많이 하셨어요.
음,
근데 이제 증권시장에 이제 여러 우여곡절을 다 겪으신 다음에는 단기 투자는 아니다라는 입장을 취하게 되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책에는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주식시장에서 보낸 80여 년의 경험으로 미뤄볼 때 장기적으로 성공한 단기 투자자는 본 적이 없다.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는 말이야.
그쵸.
예.
근데 이제 단기 투자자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이제 유동적으로 흘러가는 거니까 <laughs> 단기 투자자들의 존재 가치는 분명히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덧붙이고 계세요.
이게 극단적으로 말하면 단기 투자자들 희생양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나는 단기 투자자가 되면 안 되는 거야.
주식시장을 돌아가게 만드는.
이 책을 읽은 사람은.
그러네. 그러네.
그 사람들을 희생양으로 나는 성공을 거둬야 되니까 투자자로서.
그러네. 그러니까 그야말로 그 유명한 단어 요즘에 그 존 플러스 버.
<laughs> 좀 봐.
<laughs> 그거네요.
예.
음.
그래서 이제 단기 투자자 이외에 이제 다른 종류의 투자자가 있다고 설명을 하는데 그게 바로 이제 장기 투자자겠죠.
네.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주식시장의 마라토너인 장기 투자자가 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예. 참 이 구루들이 말씀하신 거 다 똑같아요. 그럼 진리 아닐까?
맞아.
그지? 다 모든 구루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진리지. 그렇죠. 이 장기 투자자가 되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큰 노력 없이도 장기 투자를 하는 경우 모든 주식 거래 중 평균 이상의 결과물을 약속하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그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기 투자가 이제 진리라는 걸 사람들이 알고 결국은 부자가 되려면 건강하고 장수해야 된다.
<laughs> 맞아.
<laughs> 어, 오래 살면 돼.
오래 살아. 워렌 버핏도 지금 <laughs> 굉장히 오래 살기 때문에 이만큼의 부를 누릴 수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내 본업이 있고, 이제 투자자로 업무 말고 내 본업이 있고, 노후를 위한 자산을 마련하는데 이 투자를 활용하겠다 하시는 분은 인덱스 펀드 같은 상품을 활용해서 장기 투자하는 게 가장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방법이다라고 코스톨라니 이분도 동의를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세계 그 선진국들의 연기금이 그렇게 투자를 한다.
음, 네, 네, 네. 맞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투자자를 장단기로 구분해서 많이 설명을 하잖아요.
네.
예. 근데 이 책에는 하나의 부류가 더 있습니다.
오, 장투, 단투. 그다음에 뭐지?
순종 투자자.
순투.
<laughs>
<laughs> 그렇구나.
이거는 저도 이 책에서 처음 접한 그런 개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 코스톨라니 이분이 순종 투자자가 일하는 모습에 대해서 이제 묘사를 책에 좀 해뒀거든요.
네.
근데 이걸 딱 읽는 순간 MBTI 저는 I 성향이잖아요.
네.
굉장히 극I인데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이 순종 투자자라는 직업이.
예. 예.
그래서 한번 여러분한테 읽어드릴게요.
오. 예, 예.
순종 투자자는 대중과 별다른 교류 없이 별 볼 일 없는 일로 손가락을 더럽히지도 않는다. <laughs> 시가 연기를 내뿜으며 흔들 의자에 앉은 채 이 세상의 소음과 동떨어져 혼자 사색에 잠기고 숙고한다. 그런 그들의 손닿을 거리에 있는 기기란 고작 전화, 텔레비전, 인터넷, 그리고 신문이 전부다. 하지만 그런 이들에게도 한 가지 비결이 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행간 사이에 숨어있는 그 무엇을 이해한다는 것이다. 세상의 소음과 동떨어져 혼자 사색한다. 이 부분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요?
아, 진짜 뭐 매력적이다.
<laughs>
이거 약간 들으니까 왜 우리 동양에서는 왜 신선이나 막 그 도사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네.
이렇게 산에서 천리를 내다보고 <laughs> 손 하나 까딱하면은 막 강풍이 불고 <laughs>
<laughs> 그 투자자가 거의 그 급이야.
그 급이네. 순종 투자는.
그렇죠.
와, 이런 사람 돼보고 싶다, 진짜.
그러니까 나도 이런 이 순종 투자자가 너무 돼보고 싶더라고. 이걸 읽는 순간.
아, 그 사실 그 단기 투자, 장기 투자자의 분류는 뭐 저희가 뭐 수없이 많이 들어본 그런 분류인데 이제 순종 투자자라는 <laughs> 개념이 좀 생소하긴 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기 투자보다 another level이야.
네. 어너더 레벨이야.
그 뭔가 이렇게 득도를 한 느낌? <laughs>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장투자와 순투자, 이제 순종 투자자 차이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이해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장기 투자자와 순종 투자자의 차이는 투자에 좀 더 적극적으로 임하느냐의 여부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본업이 있고 나는 그 투자가 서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장기 투자자가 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분도 일반인에게는 장투를 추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어, 예.
근데 코스톨라니 이분은 업이 투자자였잖아요.
네네, 네.
직업이. 그러니까 투자자를 직업으로 선택하는 분은 아무래도 순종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오, 뭔가 어려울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제 책에서 각 투자자들이 뉴스를 대하는 태도에 대한 비교가 좀 나오는데 이 부분을 보면 이제 순종 투자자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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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사실 이제 장기 투자자에게 매일 뉴스를 읽고 이거를 분석하고 이러는 일은 꼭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잖아요.
네,
근데 순종 투자자에게는 꼭 필요한 일인 거죠.
네, 음,
순종 투자자는 기자처럼 매일 뉴스를 발견하고 이 뉴스를 의사처럼 분석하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찌 보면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네.
그쵸.
그 쓸공님들 순종 투자 하시라고. 그잖아요. 뭐 뉴스를 매일 발견하고, 그죠? 그다음에 국제정세 맨날 말씀드리고, 거기에 행간의 의미를 우리가 또 항상 해석을 하잖아요.
그렇죠. 말씀드리고, 맞아요.
그러네. 내가 순종 투자자였던 거야.
<laughs> 그리고 꼭 순종 투자자가 아니어도 이렇게 매일 뉴스를 연구하시지 못하더라도 그냥 우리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얘기를 듣고 하면 장투하는데도 쉽게 정보 얻을 수 있는 거니까 너무 좋은 거죠.
<laughs> 예. 네? 음, 맞아요. 그러네.
그래서 이 뉴스와 관련된 이 부분은 지난 에피소드 제가 경제신문 읽기 그 내용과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그 신문 읽기에 대한 보충 설명을 좀 드리면, 책에서 이제 투자자는 신문을 읽을 때 행간 사이에 숨겨진 정보를 읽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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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단순히 뉴스를 읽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뉴스 내용을 활용해서 미리 예측하고 중요도도 파악하고 이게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도 판단하고 여론의 반응까지 어떠할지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네, 네, 네. 음, 음,
우리도 요거를 좀 기초 삼아서 뉴스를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더라고요.
약간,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뉴스를 읽을 때 우리 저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제가 거쳐요.
맞아.
그러니까 메타 리딩이 저절로 되는 건데, 그러니까 단순히 읽고 지나가면은 이런 어떤 인사이트가 생기질 않아요. 그러니까 내 의견 그리고 지난 뉴스 읽은 거랑 막 합치고 이러는 과정에서 엄청난 이런 인사이트와 어떤 혜안이 생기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분 말씀에 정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매일매일 보는 뉴스는 좀 단순히 읽고 지나가는 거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한테 전해드리는 것만큼은 우리가 이거를 몇 번 읽고 몇 번 준비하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단순히 그 기사가 아니라 뭐 지난 옛날 어떤 정보들과 다 합쳐서 만들다 보면은 제 자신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저도 동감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특히나 저는 마음에 와닿았던 말이 투자자는 당연히 생각해야 한다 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쵸. 네, 그쵸.
그래서 이 정보의 정글 시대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너무나 읽고 접하는 정보가 너무나 많은데 과연 내가 얼마나 생각을 하고 있나라는 이제 저도 반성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네. 이게 생각하는 것도 연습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생각이 안 나. 무슨 기사를 봐도.
그치.
왜냐하면 내가 깔고 있는 그 스키마, 배경 지식이 별로 없거든. 생각날 게 없어. 근데 우리가 이제 뉴스 읽기, 책 읽기 많이 하다 보면은 스키마가 생기면서 어떤 뉴스가 땅 하고 나왔을 때 거기에 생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꾸준한 뉴스와 책 읽기 저희가 이렇게 항상 열심히 강조 드리는 거고요.
맞아. 언니 말대로 저도 어디 요시타케 신스케가 쓴 책에서 봤는데 생각하기가 마라톤 같다 그랬어.
네. 네.
계속 연습을 해야지만 생각이 되는 거지 생각해봐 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라고.
음. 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있잖아요. 그 신경 네트워크 연결하는 게 그게 의도적인 나의 의지가 없으면 전혀 네트워크가 연결이 안 돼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앙드레 코스톨라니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이 책 중에서 투자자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부분을 집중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네. 네.
저는 사실 아까 순종 투자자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이 투자자에 대해 정의하신 내용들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저도 마음에 드네요.
<laughs> 그래서 투자자라는 직업은 일반적인 직업은 아니잖아요.
예. 네.
그리고 이분이 얘기하기를 성공을 보장하는 직업도 아니래요. 실패가 일단 깔려있대.
그래요. 맞아. 그래서 애지간한 멘탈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솔직히 하기 어려워요.
그쵸.
예.
그치만 이제 날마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직업이고 지적 활동을 하는 직업이자 정신적 체조를 계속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면은 분명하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데 우리 쓸공님들은 이런 해석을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네요.
네. 음. 맞아요. 음.
<laughs>
<laughs> 저도 이제 이게 순종 투자자라는 직업은 정말 도 닦는 직업이라고도 내가 생각하는 게 그 많은 주식시장의 부침이 올 때마다 정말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주관을 가지고 쭉 나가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흔치 않다는 거예요.
<laughs> 않고, 맞아.
왜냐하면 일단 돈이라는 거. 돈은 사람에게 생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인에게. 돈 없으면 밥 못 먹죠.
네.
그럼 결국 뭐냐? 돈을 잃어도 태어날 수 있다는 거는 내 목숨에 대해서까지 내가 태어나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그게 쉽지가 않지.
그러네.
왜냐하면 돈이 없어지는 순간 사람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거든. 정말 이 아까도 다시 옛날 도사 얘기로 들어가서 <laughs> 이 신선 얘기로 돌아와서 뭐 물 한 모금 사 먹고 뭐 1년을 버틴다는 것처럼 그 정도로 초연한 사람이 돼야 순종 투자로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쵸. 이 순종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대하는 태도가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대하는 그게 딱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베팅이야. 뭐, 아님 말고, 하지만 나 열심히 해본다.
맞아요. 그렇지. 거리를 좀 유지를 해야 되는 거지.
예, 예, 맞아.
맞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이제 다음 시간에 책 후반부에 나오는 이제 무엇에 투자해야 하나, 어떤 주식을 골라야 하나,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이야기할 수 있게 준비를 해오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 그 유명한 이제 코스톨라니의 달걀 모형, 요게 거의 대부분 이걸 보려고 이 책을 보시더라고요.
네. 오, 오,
그래서 그 부분도 설명이 나오니까 기대를 해주세요.
네. 아, 진짜 이 열정 씨가 이렇게 핵심만 쏙쏙, 응? 이렇게 뽑아오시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laughs> 자, 우리 쓸공언니 활동도 어떻게 보면 날마다 새로운 도전이고 직접 활동이고 정신적 체조인데요. 자, 우리의 이런 활동도 참 투자와 성격이 많이 닮아있네요.
맞아요.
자, 뜨겁게 사랑하지만 차갑게 대해야 되는 거. <laughs> 자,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열심히 정신적 체조로 단련하고 다음 주에 또 다른 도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 같이 쓸공합시다.
쓸공합시다.